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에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불어 넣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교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그 관계가 깨어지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 인간들의 삶은 하나님과 불통의 관계 속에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인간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단절되었던 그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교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새로운 관계로 회복시키셨습니다. 이 새로운 관계는 오직 성도에만 허락된 대단히 신령한 영적인 관계입니다. 따라서 성도의 영적인 생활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과 서로 교통하기를 원하는데 성도인 나의 영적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느냐 되지 않느냐 하기 때문에 오늘 나의 영적인 상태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님께서는 이러한 영적 교통의 중요성을 포도나무와 그 가지에 비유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지 않는 자는 나무에 잘려진 가지와 같습니다. 그래서 나무 몸통으로부터 진액을 받지 못하게 되므로 과실을 맺을 수 없습니다. 잎도 꽃도 향기도 열매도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점점 말라져 가서 버려지게 되고 사람들로 하여금 짓밟힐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 진액을 받게 됨으로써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며 계속해서 성장하게 되고 꽃을 피우고 향기를 내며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든지 아니면 가지에 떨어진 나무가 되든지 둘 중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즉 성도일지라도 주님 안에 살지 않으면 메마른 가지, 메마른 심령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 안에서 영적인 생활, 이것은 과연 어떠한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구원의 은혜와 감격으로 사는 삶입니다. 요한일서 2장 24절에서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의 안과 아버지의 안에 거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15장 3절에서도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깨끗게 되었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처음 들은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바른 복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바른 복음은 뭘까요? 바로 생명의 구원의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사는 삶이 주님 안에 거하는 영적인 삶입니다. 구원의 은혜의 감격을 갖고 사는 것이 성도로서의 마땅한 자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기보다는 늘 내 앞에 있는 문제만 바라보기 때문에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늘 가득한 것입니다. 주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내 안에 구원의 확신이 갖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당장 이 땅에서 어떠한 문제로 인하여 고난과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감사뿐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러한 구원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옥중에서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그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신령한 노래로 감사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에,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이 바로 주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은혜보다 이 세상에 더 큰 은혜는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구원의 확신 속에 늘 영적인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요한일서 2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 안에 거한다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15장 7절 말씀에서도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삶이 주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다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소망 삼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소망으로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즐거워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즐거워하여 그 말씀으로 소망 삼고 그 말씀으로 위로받고 격려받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시편 1장 1편 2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에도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으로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자는 그 말씀이 역사하는 삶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이 주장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처럼 말씀이 흥왕하고 말씀에 붙잡혀 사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으니 그 뜻대로 순종하며 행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표어가 무엇입니까? 올해 말씀이 삶이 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여서 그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는 교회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는 삶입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거한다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기대 안에 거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기대 속에 늘 성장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늘 몸부림치고 끌어서 그 사랑이 나를 통해 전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 안에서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계명에 대한 말씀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안에 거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5절 말씀에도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또 요한일서 5장 3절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 바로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순종의 표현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입술로 순종하는 것 아닙니다. 나의 행위와 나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은 이것이 율법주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율법주의를 온전히 넘어서 내 마음 깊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계명들을 내가 철저히 지키려고 애쓰고 힘쓸 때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온전히 거한다는 것입니다. 계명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 주신 것이지 우리를 얽매려고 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계명을 통하여 우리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으며 무엇이 죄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계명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으니 내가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다고 하셨습니까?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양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 성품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지 않는다면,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성품이 내 안에 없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장 귀하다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데, 내 안에 있어야 하는데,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하나님과 교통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늘 꿈틀어서 일어나고 그 사랑을 깨닫고 실천하며 살 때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주 안에서 성도로서의 영적인 생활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생활이라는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번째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요한일서 4장 13절 말씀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에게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성령의 인도하심과 주장에 따라 순종하는 삶. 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령님께서 주장하시는 것 따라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늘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또 우리 안에는 너무나도 죄성이 가득하기 때문에 조금만이라도 방심하면 이 죄성들이 올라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지 못하고 죄인된 삶을 계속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늘 단호하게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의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영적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본문 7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영적인 사람으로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령의 주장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한다면 기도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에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알 수 있고 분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분별할 수 있으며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갈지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늘 우리의 기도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의 모범이라고 말씀하신 주기도에도 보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러한 모든 것이 연약한 우리 인간으로서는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심으로 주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 안에서 영적인 삶은 구원의 은혜와 감격으로 사는 삶입니다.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이러한 영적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주 안에서 이것처럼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될 때 과연 어떠한 열매가 우리 가운데 맺힐까요? 먼저는 신령한 영적인 열매를 맺게 됩니다. 본문 5절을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주 안에 사는 자에게는 온갖 신령한 열매가 맺힙니다. 먼저 성령의 열매가 맺힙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 말씀을 보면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 그다음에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하였습니다. 이 성령의 8가지 열매가 이와 같이 맺히는데 온전히 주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아갈 때 성령의 열매가 맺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열매는 동시에 모든 것이 한꺼번에 열리는 것이지 어느 한 개부터 차츰차츰 열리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다 하나번에 한꺼번에 열림으로 인해서 성령 충만한 삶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빛의 열매가 열립니다.
에베소서 5장 9절 말씀에 보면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속하니라. 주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아가니 내가 늘 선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으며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으며 늘 진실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거짓되고 부정한 것이 들어오려고 한다면 벌써 내 안에서 거부 반응이 일으켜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빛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열매가 맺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장이라고 합니다. 사랑의 열매로서 온유와 투기 안함, 자랑치 않음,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불의를 싫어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딜 수 있는 사랑의 열매가 우리 안에 맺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 안에 사는 자, 이러한 신령한 열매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온전히 맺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열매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성결한 성도가 됩니다. 본문 2절 하반절을 보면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주 안에 영적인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그 심령이 더욱더 맑아지고 깨끗해지며 더욱더 거룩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에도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속사람이 늘 새로워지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의 속사람을 더욱더 거룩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성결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이 더 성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불필요한 가지들도 잘라내십니다. 내 영이 성결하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불필요한 요소들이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전히 우리 안에는 죄성이 가득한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지만 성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인 생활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불필요한 요소까지도 생각나게 하셔서 그것들을 다 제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적인 생활을 할 때 나에게 불필요한 요소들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시고 이를 제거해 나가는 훈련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온전히 우리가 영적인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본문 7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하는 신령한 자리에 서 있다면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드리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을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모든 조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주 안에 영적인 성도로서 자라날 때 내 안에 성결한, 내 안에 거룩한 자로 거룩한 것이 가득할 때 나의 기도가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과 나의 쾌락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하게 되므로 응답받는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합당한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가운데 형통해지니 우리의 삶이 복되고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삶을 세상의 모든 사람이 봤을 때 우리를 칭찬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인정받으니 세상 사람에게도 인정받게 되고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존경과 칭찬이 되었을 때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나를 나타내거나 나를 높이 세우거나 나를 내세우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하시고 그 기뻐하심을 우리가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 우리는 주님의 온전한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자는 스승을 닮아간다고 했습니다. 바로 주님과 같이 신령한 성품을 닮은 제자가 되어서 온전히 우리의 삶이 더욱더 거룩해지고 진실해지고 더욱더 권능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본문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신령한 성도 속에는 하나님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기쁨은 세상 어디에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이며 온전히 완전한 기쁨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취할 수 있는 기쁨은 어떻습니까? 매우 유한합니다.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것으로는 우리의 갈증을 온전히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쁨은 어떻습니까? 영원할 수밖에 없으며 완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 천국 소망, 영생의 삶, 이러한 모든 것은 완전하며 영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러한 선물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으니 어찌 기쁘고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이러한 선물의 기쁨을 알았기 때문에 주어진 상황이 고난과 시련일지라도 늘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함이로다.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되길 소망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나오니 기쁨으로 얼굴이 밝아지고 얼굴이 밝아지니 기쁨과 감사가 넘침이 내 육신도 건강해지고 매사에 긍정적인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 안에서 영적 생활을 하니 내가 범사에 늘 형통하고 강건할 수 있는 요한 사도의 복이 우리에게도 넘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 우리의 교회 생활, 가정생활, 세상에서 삶이 감사가 넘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핵심 가치 중에 하나가 감사가 넘쳐 봉사하는 교회입니다. 봉사를 누군가 시킴을 당해서 하는 억지로 하는 봉사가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 때문에 행복함으로 내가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찾다 보니 그것이 봉사와 헌신이 되는 교회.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행복한 교회, 그것이 바로 우리 바른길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 안에 거하는 영적인 성도의 삶은 결국 하나님께로만 영광이 돌아갈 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직접적인 삶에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 영향은 우리들의 삶이 기쁨과 감사의 삶으로 넘쳐나고 우리의 인격적인 성장과 영적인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혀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삶은 영적인 열매까지 맺지 못하는 것은 너무나도 다반사입니다. 오늘 본문 하반절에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말씀을 확신으로 삼으시고 명심하시고 주 안에서 신령한 영적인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삶, 바로 구원의 은혜의 감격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는 삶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늘 교통하는 영적 생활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 빛의 열매, 사랑의 열매를 맺으시고 늘 거룩한 성결한 성도로서 하나님께서 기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 응답받고 주의 온전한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한 귀한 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